서울시 서대문구 영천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드리는 영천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삼 호선이 지나는 독립문역과 오 호선 서대문역과 케이티엑스 서울역이 인접해 있을 뿐만 아니라 내부순환로와 강변북로와도 인접해 도로교통 또한 뛰어나 수요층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장 인근의 녹지 또한 우수한데요. 도보로 이용 가능한 서대문 독립공원과 안산공원뿐만 아니라 경희궁, 덕수궁 등 다양한 녹지 환경이 밀집돼 있고요. 다양한 등산로로 사랑받는 인왕산도 이용 가능해 산책과 힐링이 가능한 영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밀집된 영천동은 주변 상권과 인프라 또한 잘 조성돼 있는데요. 독립문초, 대신고, 이화여대, 연세대 등 학군이 밀집해 자녀를 키우기에 좋고 영천시장과 대형 병원, 주민센터가 가까이에 있어 정주 여건 또한 뛰어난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물의 특징도 살펴볼까요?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그레이톤의 신축 외관을 먼저 볼 수 있는데요. 필로티 구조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튼튼한 중문을 지나면 깔끔한 거실이 반겨줍니다. 냉장고, 세탁기가 옵션으로 들어간 기역자형 주방은 입주민의 동선과 편의성을 배려한 모습입니다. 화사한 두 개의 방은 공간이 넓어 어떤 구조로 사용해도 실용성 있고 깔끔한 화장실 또한 본 다세대 주택의 장점입니다. 본 다세대 주택의 미래 가치를 더해줄 개발 호재도 있습니다. 서울 서북권 일대를 중심으로 교통과 도시정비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동대문부터 서대문을 지나 양천까지 있는 강북 횡단선과 은평구와 관악구를 잇는 서부선 개통이 예정돼 있고 영천구역 재개발, 북아현 삼 구역 재개발 등 다양한 도시정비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어 서북부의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과 대규모 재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서대문구 영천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